안녕하세요. 오늘은 부동산 투자의 핵심, 바로 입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. 부동산은 단순히 건물 그 자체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. 건물이 자리 잡은 위치, 즉 입지가 성공적인 투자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. 입지는 부동산의 가치를 결정하는 절대적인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아무리 멋진 디자인과 최첨단 시설을 갖춘 건물이라도 입지가 좋지 않다면 투자 가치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반대로 다소 낡은 건물이라도 입지가 훌륭하다면 높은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좋은 입지란 무엇일까요? 좋은 입지는 크게 세 가지 요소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. 첫째, 교통입니다. 대중교통 이용의 편리성, 도로 접근성 등 교통망은 입지의 핵심적인 가치를 결정합니다. 둘째, 생활 편의시설입니다. 쇼핑, 병원, 학교, 공원 등 생활에 필요한 시설들이 얼마나 가깝게 위치해 있는지가 중요합니다. 셋째, 미래 가치입니다. 개발 계획, 주변 환경 변화 등 미래에 대한 발전 가능성이 높은 지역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입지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부동산 투자는 현재의 입지뿐만 아니라 미래의 변화까지 예측하는 안목이 필요합니다. 예를 들어 지하철 노선 연장, 대규모 개발 프로젝트 등은 해당 지역의 가치를 크게 상승시킬 수 있는 요인입니다. 부동산 투자는 단순히 집을 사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사는 것입니다. 입지를 꼼꼼히 분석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 결정을 내린다면 성공적인 부동산 투자를 이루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. 오늘 저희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